자신의 기질, 능력, 판단력, 감정을 정확하게 알라. 자신을 아는 것이 자기 개발의 첫걸음이다. 결점을 고치고 단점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내면을 항상 파악하고 있어야 한다. 또한 세밀히 관찰하여 올바른 판단을 내리는 예민한 능력이 있으면 사람들과 사물에 휘둘리지 않고 상황을 통제할 수 있다. 상대의 본심을 정확히 간파하고 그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도록 스스로를 연마하라. 자세히 관찰하면 사람들 마음속에 감추어진 진실까지 파악할 수 있다. 깊은 통찰력이 있으면 감추려는 비밀까지 풀 수 있다. 다른 사람을 통제하려면 가장 먼저 자기 자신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 어떤 문제든 하나하나 극복하여 그 핵심에 도달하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참고 기다릴 수 있으면 서두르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음을 알라. 시간을 참아내면 무리하게 하는 것보다 더 큰 진전이 있다. 스스로에게 충실하라. 자신의 가치와 당당함을 잃지 마라. 자신에게 부과하는 규범은 세상 일반의 그것보다 훨씬 더 엄격해야 한다. 스스로에게 엄격하면 누구의 눈에도 거슬리지 않는다. 인격을 갖추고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 인내심이 있으면 급히 서두르거나 흥분하지 않는다. 시간이 지나면 빛나는 칼도 그 광채를 잃어버린다. 익숙해지면 감각이 둔해지고 사람들의 칭송도 사라진다. 정신력, 지성, 운 모든 면에서 때때로 자신을 새롭게 하라. 현재의 모습에 안주해서는 안 된다. 차라리 지금 자신의 상황에 약간의 불만을 갖는 것이 낫다. 안 좋은 일을 미리 예측하라. 이로써 만약의 사태를 피할 수 있고 적어도 다른 이에게 약점 잡히는 일은 없다. 새로운 분야에 눈을 돌려보는 것도 좋다. 이를 통해 하던 일도 다시 돌아볼 수 있고 멀리 보는 시야를 가질 수 있다. 안주하지 말고 항상 새롭게 시작하라. 누구나 원하는 대로 환경을 바꿀 수는 없다. 그러나 환경에 맞춰 자신을 바꿀 수는 있다. 지혜로운 사람은 상황에 맞춰 대응하는 방법을 바꾸는 것이 신중한 행동임을 알고 있다.
뛰어난 능력과 재능이 있어도 누군가를 위해 발휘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타인을 위해 행동하라. 이는 반드시 자신에게 돌아온다. 먼저 사랑을 주어야 자신도 사랑을 받을 수 있다. 상대방이 당신에게 고마워하기보다 기대하고 의지하게 만들어라. 기대는 오랫동안 기억되지만 감사하는 마음은 금세 사라지기 때문이다. 의지하는 마음이 사라지고 나면 더 이상 예의도 존경도 사라지게 된다. 적게 노력하고 많이 얻는 가장 쉬운 방법은 그저 예의를 지키는 것이다. 예의 바른 사람이라는 인식이 생기면 상대의 대우 또한 훨씬 따뜻해진다. 다행히 예의를 지키는 것은 그다지 어렵지 않다. 그야말로 적게 노력하고 많이 얻는 방법이다. 잃을 게 없는 사람과 절대 다투지 마라. 명예도 신용도 재산도 양심도 수치심도 없는 사람은 세상에 무서울 것이 없다. 이런 사람과는 싸워 이기기 어렵고 이긴다 해도 얻을 것이 거의 없다. 처세를 잘하는 것은 절대 얕지 않다. 도를 넘지 않으면 쾌활한 성격은 강점이 된다. 교양 있는 사람은 적절한 유머를 구사하여 많은 이들로부터 호감을 얻는다. 육체의 핵심은 근력이고 마음의 핵심은 용기다. 용기는 마음을 보호하고 영혼이 상처받지 않도록 막아준다. 아무리 지력이 뛰어나도 용기가 없으면 원하는 바를 달성하지 못하고 일생을 마치게 된다. 지식과 용기, 어느 것도 양보하지 마라. 한쪽이 부족하면 뻔한 결과만 남는다. 어떤 어려움에도 맞설 용기를 가지고 확고한 태도를 견지하라. 속마음을 다 내보이지 말라. 사람들은 상대가 겉으로 드러내는 감정을 통해 그의 생각을 유추한다. 따라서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것처럼 실질적인 지혜는 없다. 당신이 어떤 성향을 가졌는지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게 하고 예측하지 못하게 하라.
입 밖에 낸 것은 반드시 실천하라. 말을 하는 것은 쉽지만 실행하는 것은 어렵다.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야말로 인생의 본질이고 칭찬은 장식에 불과하다. 행동의 결과는 남지만 말은 공중으로 흩어져 버린다. 행동은 그 사람의 사고가 결실을 맺은 것이니 현인이 존경받는 것은 그의 행동에 대한 결과다. 때로는 무관심한 척함으로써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다. 당장 원하는 것이 손에 들어오지 않는다고 해서 속을 끓일 필요는 없다. 진심으로 원하는 것은 신기하게도 태연하게 기다리면 저절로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이다. 세상의 모든 일은 잡으려고 다가가면 그만큼 멀어지고 멀어지면 그만큼 다가오는 그림자와 같다. 이러한 이치는 인간관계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 통찰력과 정직성을 겸비하라. 만사가 뜻한 대로 되고 안 되고의 여부는 이 두 가지 요소를 함께 갖춰야 가능하다. 제 아무리 뛰어나 통찰력이 있어도 그것과 결합되는 의지력이 없으면 결과는 언제나 실패로 끝나게 마련이다. 의지력이 없는 계획은 완전성을 파괴하는 독소에 지나지 않는다. 지식이 나약한 의지력과 결합되면 부지불식간에 파멸로 향하는 법이다. 통찰력이 뒷받침되지 않는 지식은 무지한 것보다 몇 배나 더 나쁘다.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직관이 옳다고 판단되면 이에 따르라. 직면하는 어떤 문제든 직관은 해답을 준비하고 있다. 직관은 우리를 관장하는 신의 계시이며 때로는 앞으로 다가올 중요한 사건을 예언해 주기도 한다. 아무리 완벽한 사람이라도 한두 가지 단점을 가지고 있다. 스스로 극복하기 힘든 것도 있지만 얼마든지 조절할 수 있는 사소한 것도 있다. 무엇보다 결점은 고치는 것이 최선이다. 결점은 다른 사람의 눈에 쉽게 띄며 장점마저 가려버린다. 자신의 견해가 올바르다 하더라도 너무 강하게 주장하지 않는 것이 좋다. 사람들은 당신에게 점차 싫증을 내고 당신에 대한 평가도 떨어지게 된다. 격한 마음에 행동하면 모든 것을 그르치게 된다. 감정이 격해지면 이성을 잃게 되므로 평상심이 사라지고 결국 자신을 지키지 못한다.